롤이 정식 서비스를 시작하고 처음으로 출시한 영광의 챔피언이자 현재 롤에서 단 여섯 개밖에 없는 초월급 스킨을 보유한 챔피언. 하지만 특유의 고질적인 메커니즘 때문에 인식이 나락으로 떨어져 신챔이라 놀림받으며 사람들에게 잊혀져만 가다 이천이십일 년 리메이크 투표에서 압도적 일 위를 차지하며 다시 태어날 날만을 기다리고 있는 비운의 챔피언이 있었으니 바로 정령 주술사 우디르입니다. 대체 왜 우디르는 리메이크를 받을 수밖에 없었을까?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디르는 인식에 비해 생각보다 장점이 많은 챔피언입니다. 롤에서 따라올 챔피언이 없을 정도로 jungling 속도가 빠르고 기본 스탯이 높아 상대 정글 및 초반 교전에 능하며 거기다 생존 능력도 우수한 것도 모자라 조작 난이도까지 매우 쉽고 간단하죠. 하지만 매우 치명적인 단점이 매번 발목을 붙잡았는데 그중 첫 번째가 바로 팔이 짧다는 것입니다. 근접 챔피언들은 어차피 사거리 다 짧지 않음? 맞아, 거기다 뚜벅이들도 많은데 왜 우디르만 깜? 틀린 말은 아닙니다. 아무리 우디르의 사거리가 백이십오로 롤에서 가장 짧다고는 하나 이 사거리를 가진 챔피언이 우디르만 있는 것도 아니고 이동기가 없는 챔피언도 정말 많으니까요. 하지만 이 챔피언들과 우디르의 명확한 차이점은 평타 사거리나 이동기의 유무가 아닌 스킬로 인해 늘어나는 실질적인 교전 사거리에 있습니다. 근접 챔피언의 경우 대부분 스킬 사거리가 평타보다 긴 경우가 많은데 이 때문에 교전 사거리는 평타 사거리보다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디르는 모든 스킬이 평타에 의존하고 있어 실제 사거리가 평타 사거리와 별 차이가 없고 오직 적에게 붙은 상황에서만 딜을 넣을 수 있는 매우 극단적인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는 챔피언, 팔이 짧은 챔피언 중에서도 최악의 사거리를 가진 챔피언인 셈이죠. 거기다 이미 알다시피 우디르는 뚜벅이 중에서도 상뚜벅이라 적에게 붙는 것 자체도 어렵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물론 패시브와 곰태세의 이속 증가가 있긴 하나 초반에는 효과가 크지 않을 뿐더러 기본적으로 상대방의 씨씨에 대항할 수단조차 없으니 상대방이 이동기나 씨씨기를 가지고 있으면 접근도 못해보고 일방적으로 얻어맞아야만 하죠. 이 때문에 우디르는 갱킹, 교전, 한타 가릴 것 없이 매 게임마다 계속 치명적인 한계를 드러내왔고 벽도 못 넘으면서 벽 너머의 적도 못 때리는 처참한 현실에 많은 유저들이 우디르에게서 등을 돌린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디르를 하다보면 답답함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상대를 때리기 위해 뚜벅뚜벅 걸어가는 것은 둘째치고 정작 붙어서 때릴 때도 뭔가 시원치가 않죠. 그건 딜 때문에 그런 거 아님? 물론 폭딜보다는 지딜 챔피언인 탓에 데미지가 낮아 답답함을 느낄 수도 있겠지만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스킬 모션 자체가 밋밋하기 때문이죠. 스킬의 화려함과 모션의 역동성은 롤에서도 매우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승리를 위한 성능을 제외하면 챔피언이 유저에게 줄 수 있는 재미는 한정되어 있고 이 중에서도 시각적인 부분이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우디르는 이러한 부분에서 많이 부족한 챔피언입니다. 일단 롤 초창기에 만들어진 챔피언이다 보니 스킬 메커니즘 자체가 단순하기도 하고 모든 스킬의 이펙트마저 작고 밋밋하기 그지없죠. 근데 그건 비주얼 업데이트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 아닌가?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다른 챔피언처럼 스킬 자체만 손봐서 해결될 일이라면 좋겠지만 모든 스킬이 평타에 의존하는 챔피언이라면 말이 달라지죠. 우디르의 모든 스킬은 평타라는 작은 틀 하나에 묶여 있습니다.
물론 각 태세마다 평타의 형태가 조금씩 달라지기는 하나 큰 변화를 느낄 수 있을 만큼은 아니죠. 거기다 평타라는 짧은 범위 안에서 스킬의 이펙트를 표현해야 하다 보니 이펙트 자체의 크기마저 작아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즉 스킬 메커니즘을 바꾸거나 새로운 모션을 추가하는 작업, 거의 챔피언을 갈아엎는 수준이 아니라면 우디르의 시각적 효과를 올릴 수 있는 것은 불가능했고, 이 때문에 라이엇은 리메이크를 통해 해당 문제를 개선하려 했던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디르는 앞에 두 가지를 제외해도 매우 치명적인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변수 창출 능력이 부족하다는 것이죠. 이유는 바로 스킬 메커니즘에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궁극기라는 가장 강력한 스킬이 없어 이로 인한 변수 창출이 아예 불가능하며 거의 모든 스킬이 단일기에 딜까지 낮아 한타 때 다수에게 큰 피해를 입히기는커녕 상대 주요 딜러 한 명을 끊어내기도 힘들죠. 물론 곰태세 스턴으로 상황을 만들어낼 수도 있겠지만 곰태세는 한 명한테만 들어가는 씨씨기이며 그것도 적에게 바짝 붙어서 때려야만 들어가기에 예상치 못한 상황을 만들어내는 것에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은 생존에 필요한 아이템들이 나오고 상대방이 뭉치기 시작하는 후반부에 더욱 심각해지는데 이는 시간이 지날수록 힘이 빠진다는 것을 의미하죠. 이 때문에 우디르는 아무리 잘 커도 변수 창출 능력이 없어 혼자서 게임을 이끌어나가기 어려운 데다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유통기한이 심하게 와버리는 성능의 치명적인 문제를 보일 수밖에 없었고, 이걸 이미 알고 있는 라이엇이기 때문에 리메이크 때 각성태세를 추가하여 변수 창출 능력을 줄여야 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정리하자면 우디르는 벽도 못 넘고 벽 너머의 적도 공격하지 못하는 팔 짧은 뚜벅이, 그렇다고 그걸 해소해줄 만큼 스킬이 화려하지도 않으며 심지어 상황을 만들어내는 능력마저 없다 보니 리메이크만이 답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물론 리메이크 후에도 벽은 못 넘을 것 같은...
발톱과 이빨로 찢어주마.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